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산 친구네로 놀러 왔네요. 근데 이게 무슨 꽃인데 이렇게 피었지? 이쁘네. 무늬인데. 이 친구는 꽃엿이라서 이쁜 꽃은 참 잘 어디서 구해다가 심어. 자그마한 이쁘네. 이제 위실도 다 피고 터리풀 이제 막 올라오고 있고 우리 집에서 가져온 공작 단풍도 잘 키우고 있고 샴페인도 꽃은 다 했고 가자니아도 있고 등수국도 이렇게 키우니까 이쁘네. 난 얘가 이쁜데 이상하게 얘가 안 되더라 우리 집에서는. 사계국이. 이거는 우리 집에서 가져온 수국이네. 보니까 여시같이 잘 키워요. 아이고 이뻐라. 저것 좀 몇 가닥 달라 그래야 되겠다. 꽉 찼네. 이상하게 동국이 나는 안 되더라. 참 얘는 이렇게 잘 돼갖고 꽉 꽉 찼네. 꽉 꽉 찼네. 종이꽃도 있고 종이꽃 속에 니켈라도 있고 논출얼굴 꽃이 왔네. 많이 열겠네. 와, 작약이 이렇게 이쁜 게 있네. 저는 이 작약 이쁘다. 무슨 꽃인가? 꽃이 왔네. 에렌지움도 우리 집에서 온 거고 보니까 오메나 양배추 꽃이 여기 왔네.
이 친구는 무조건 다 이렇게 화분으로 만드는, 화분으로 만드는 친구래요. 이거 이쁘다. 꽃 폈다. 떡갈잎수국. 아산물덴동산. 너는 누구야? 꽁에다리, 좀꽁에다리인가 보다. 좀꽁에다리. 아주 조그맣다. 좀꽁에다리. 별가못도 많이 왔고 이쁘네. 이름을 잠깐 잊어버렸어. 이쁜데. 이 색상이 아닌데 이 색상도 있네. 분홍도. 우리는 지금 한창인데 얘는 피어서 벌써 다 꽃이 시들고 있네. 이게 이쁘더라고. 이거 두어 개 더 사다 심어야 되겠어. 나도 한 개 있는데 이뻐요. 그리고 추위에도 강하고. 이렇게 또 이중으로 심어도 이쁘네. 이렇게 옆에 산이 있어서 좋아요. 지네 집 같아. 지네 산 같아. 남의 산이. 남의 산이 지네 산이래요. 수양대주 하나 있네.
터리풀도 좀 더 사야 되겠고. 터리풀이 이렇게 이뻐요. 이렇게 이뻐. 맺었을 때도 이쁘지, 피었을 때도 예쁘지, 오래가지. 잎도 이쁘지. 이건 우리 딸이 사준 건데 뭔 시길래 이렇게 꽃도 안 피고 이러지. 나는 죽고 없어지고. 아유, 터리풀이 너무 이쁘다 진짜. 어쩜 이렇게 이쁘냐. 너는 누구야? 너도 꽃이 예쁘다. 오늘은 아산 친구네로 놀러 왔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